아, 아무도 없나? 음.
선배, 누구 찾으시는 분 있으세요?
응. 아니, 오늘 박주희님 안 나오셨나 봐. 자리에 안 계시네?
아, 박주임님이요.
응.
아, 오늘 재택근무잖아요.
아, 오늘 재택근무시구나. 뉴 노멀 시대에 재택근무가 늘고 있다더니 오늘 집에서 일하시나 보네.
아, 그렇긴 한데 new 뭐요?
음.
New?
뉴 노멀. 몰라?
New normal?
노.
뉴노멀이란 시대 변화에 따라서 새롭게 떠오르는 기준이나 표현을 뜻하는 말로 쓰입니다. 최근에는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일상생활의 엄청난 변화를 뜻하는 말로 쓰이는데요. 우리말 새 기준, 새 일상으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.
재택근무가 정말 새 일상이 됐구나.
네, 맞아요. 저도 이 새 일상에 맞춰서 내일 유연근무 신청하려고요.
음. 어, 그럼 내일 우리 저녁 먹으러 가자.
어, 좋아요. 삼겹살?
아, 좋지. 어디 갈까?
어, 저번에 갔던 집 어때요?
아, 좋아, 좋아, 좋아.